아들, 문 열어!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, 왜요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
아들, 취업은 안 할 거냐?
아, 알아서 한다고요.
남았습니다.
야, 이놈의 새끼야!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네 나이가 벌써 몇인데 취업도 안 하고 있어?
아, 진짜 내가 알아서 한다고.
음, 맨날 방에 틀어박혀서 게임만 하는데 잘 또 취업되겠다. 응, 아이고 저 밥만 먹고 똥이나 싸는 새끼.
퍼스트 블러드, 적 더블 킬,
응.
아, 롤에서도 똥만 싸고 현실에서도 똥만 싸는 내 인생.
적 트리플 킬, 적 quadra kill, 적 pentakill.
여러분 오늘도 먹고 똥이나 싸제끼고 계십니까? 하지만 이제 똥을 싸면 돈을 벌 수 있다는 사실 다 알고 계십니까? 진짜입니다. 한국의 울산과학기술원의 조재원 교수님이 똥을 에너지로 전환하고 가상화폐로 지불하는 변기를 발명했습니다. 이 변기의 원리는 무엇일까요? 보통 사람들이 쓰는 변기에서 똥을 물로 내리려면 약 십 리터 정도의 물을 사용한다고 합니다. 그러나 이 가상화폐 변기는 물이 겨우 십분의 일인 일 리터만을 쓰고 기존의 똥들을 정화조로 보내는 시스템이 아니라 에너지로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. 사람들의 똥 오백 그램을 약 오십 리터의 메탄가스로 변환하여 영 점 오 킬로와트 퍼 아워를 생성할 수 있게 되는 생산적인 변기입니다. 사람들이 똥을 싸면 일정량의 가상화폐를 받게 되는데요. 이 가상화폐 이름은 꿀이라고 합니다. 이 꿀코인은 대학교 근처에 있는 가게에서 음식도 사고 한의원에서 치료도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. 우리도 시간이 날 때 울산으로 가서 똥 한번 싸주면 돈도 벌고 자연환경에도 도움이 될 수 있으니 일석이조 아니겠습니까?